음, 저희 예배에 아, 한 글이 올라왔어요. 아버지가 이 뇌졸중으로 쓰러지셨고요. 어, 그 어머님께서 그 아버지를 병가하시다가 어머니도 뇌졸중으로 쓰러지신 거예요. 남동생은 군대가 있고요. 이 여학생 혼자서 정말 어렵사리 어렵사리 병가를 한다는 이야기를 그 친구가 저희 홈페이지에 글을 올린 거죠. 불쌍한 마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를 위해서 우리 많이 모인 젊은이들에게 같이 기도해 주자 라고 기도했는데 며칠 있다가 이 어머님이 먼저 소천을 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아버님을 병가를 하다가 이 어머님이 먼저 이제 돌아가신 거죠. 그래서 저희는 저희 스태프들과 함께 문상을 가서 어, 그 친구는 저희 예배에 자주 오는 친구였기 때문에 굉장히 놀랐죠. 그래서 위로를 해주고 어, 아픈 마음으로 헤어졌는데 하나님께 주셨던 마음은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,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밖에 해줄 수 없는 건가라는 마음이 들었어요. 그래서 우리 어, 젊은 예배자들에게 우리가 이 친구들을 좀 돕, 이 가정을 좀 돕자. 우리가 기도도 했지만 우리 주머니에 있는 코 묻은 돈을 꺼내자. 그래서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는 사랑의 손길을 전하자. 제가 이렇게 캠페인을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. 그랬을 때 이 친구들이 음, 얼마나 움직여줄까 저는 잘 몰랐는데, 예, 거기에는 이, 이 헌금 바구니를 열어보니까 십 원짜리도 있고 뭐 백 원, 오백 원짜리도 있고 문화상품권도 있고 농수산 무슨 상품권도 있는 걸 그때 알았습니다. <laughs> 그런 것도 있고 놀라운 거는 목걸이도 있고 반지도 있고 시계도 있었어요. 저는 그런 역사는 우리 할머니 세대들 왜 이 상투 틀고 이때만 있는 이야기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이 아이들이 목걸이를 풀면서 이건 엄마가 내게 준 선물인데 저도 그 가정을 돕기 원하는 돈은 없고 이걸 드리고 싶어요. 이러면서 갖가지 것들이 그 안에 다 들어있었어요. 정말 감동을 받았습니다. 우리 간사가 이게 몇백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뭐 큰 돈은 아니죠. 그러나 중고등학생들이 모은 돈으로는 큰 돈이었어요. 그래서 그 돈을 모아서요. 우리 간사가 목사님 이거를 그 수표로 만들어서 갖고 올까 했어요. 아니, 다 분류를 하라 그랬어요. 십 원짜리는 십 원짜리, 동전은 몇, 몇 짐이 되더라고요. 이걸 다 들고 아버님이 입원해 있는 그 병원에 가서 이제 반신, 이 반은 완전 식물인간이고요. 반은 조금씩 움직이세요.
음, 뇌졸중 때문에 그렇게 돼 계신데 이 자매에게 그 기금을 다 전달을 하면서 우리 마음이에요. 용기 잃지 말고 다시 일어날 수 있길 바래요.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전했는데 이 자매가 참 많이 울었어요. 그리고 아, 아버지를 이렇게 휠체어를 이렇게 끌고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들으시는지 어떠시는지 그 아버지 귀에다 대고 아빠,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사랑을 베풀어 줬어요. 그렇게 했더니 저는 분명히 봤어요. 그 아버지 한쪽 눈에서 흐르는 반짝이는 눈물을 봤어요. 그리고 그날 저녁에 제가 한 여섯 개, 일곱 통 문자를 받았는데 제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거저받은 사랑을 누군가에게 거저줘야 된다는 것은 오늘 디사이플스를 통해서 배웠습니다. 저는 그때 정말 하나님께 감사했어요. 제가 이 길을 가고 있다는 게 얼마나 자랑스러웠는지 모르고 이 땅에 그런 가슴들, 그런 크리스찬들이 살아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좋았는지 몰라요. 저는 어릴 때 그 다녔던 교회가 너무 보수적인 교회였기 때문에 뭐 방언을 한다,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언을 한다, 이런 세계에 대해서는 저는 문외한이었어요. 전혀 그런 세계를 경험해 본 적이 없었는데 그 거짓전도여행 마지막 기도회 때 한 은사받은 권사님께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희, 저희는 그날 처음 만난 거였어요. 그날 저는 방언의 은사를 받았고요. 막 기도를 하고 있는데 권사님께서 어, 이렇게 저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해주시는데 아들아, 내가 너의 찬양을 통해서 큰 영광을 받을 것이고 너의 찬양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추수하는 일꾼으로 쓸 것이다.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그분이 제가 찬양을 하는 사람인지 무슨 뭘 하는 사람인지 어떻게 알았겠어요? 그때 저는 정말 놀랐어요. 하나님께서 내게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것을 그때 어렴풋하게 느꼈고 그 다음부터 그런, 그런 일들이 참 많았습니다. 그리고 저는 그런 찬양 사역의 길을 걸어가고 있어요. 주님께서 저를 알고 계셨더라고요. 처음부터. 처음부터 알고 계셨어요. 그 내 이름을 아시는 주님을 시간 좀 찬양드리길 원합니다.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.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. 내 이름 아시죠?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. Yeah, yeah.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. 내 이름 아시죠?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. 내 이름 아시죠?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. 오, 예. 내 이름 아시죠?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. 그가 들으시죠.
그가 들으시죠.